의정부 시민을 위한 방송 영어를 구해줘. 그 남자 영구 돌아왔습니다. 영구 잘 있지? 연락 줘. 자, 그러면 이번에는 다음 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까 아까 시간에 뭐 했냐면은, 그러니까 전전전전 시간에 찾아보세요. Merge, verge. 그죠? 어, 이거 merge? Merge가 뭐라 그랬어요? 음, merge가 뭐라 그랬어? 어, 통합하다. 뭐 서로 싸우는데, 야, 너희들이 통합, merge? 근데 merge 대신에 뭘 쓰면은, M 대신에 뭘 쓰면, V를 쓰면, verge. Verge는 무슨 뜻이라 그랬어? 가장자리, 벌어지지, 이렇게 생각해. 그냥 verge, 가장자리. 에? 이 verge가 가장자리, 변두리란 뜻인데 여기에다가 이제 converge 하면 뭐야? 딱 하나로 합치다는 뜻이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디아이라는 접두어가 붙이면 둘로 쪼갠다는 뜻이잖아. 그래서 diverge 하게 되면 뭐예요? 분기하다 이런 뜻이라 그랬었잖아요. 기억나시죠? 오케이. 그 verge를 한번 써본 겁니다. 가장자리인데 요 G 대신에 S를 쓰게 되면요. Verse 하게 되면은 시, 노래, 운문 이런 뜻이야. 자, 그럼 봐봐요. 요거 이제 우리 아까 배운 거, 아까 excite가 뭐라 그랬어? Sight인데, sight인데 소리라 그랬잖아. Sight인데 excite 바깥으로 튀어나가는 거잖아. 그래서 excite 하면 뭐라 그랬어요? 어? 흥분시키다는 뜻이라 그랬잖아요. 그럼 recite는 뭐라 그랬어요? 다시라 그랬잖아. 리를, 알이라는 접두가 들어오면 다시라는 뜻이잖아. 그래서 recite, recite, recite 하라 그랬잖아. 암송하다는 뜻이잖아요. 자, 그럼 뭐야? 시를 암송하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시작. Recite verse 하면은 시를 암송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그러니까 자, verge 대신에 verse를 쓰게 되면은 노래, 시, 운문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요 se 대신에 이제 be라는 단어를 쓰게 되면 verb 하게 되면은 동사란 뜻이야. 타동사, 자동사 할 때 말하는 동사란 뜻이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시죠. 어, 이거 뭐지? M E R G E, merge? 뭐라고요? 어, 통합하다, 오케이. 어, 이럴 때 좀 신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도, 아, 우리 그 영어를 공부하는 의정부 시민 여러분들도, 물론 의정부 시민만 보는 건 아니겠지만, 우리 저는, 저는 이제 의정부 시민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저하고 같이 호흡을 해주시면 돼. 영어 가장 좋아하는 방법이 뭔데요? 어, 그럼요. Recite 하는 거야, recite. 계속 바깥으로 내세우는 거야. 어, 어. 암송하는 거야, 암송하는 거야. 계속. 어, recite 하시라고요.
자, 그래서 어, merge에서 이제 뭐로 바뀐다고? verge. verge가 뭐라고? 가, 벌어졌다 이렇게 뜻이에요. 벌어져, verge, verge. 가장자리야, 가장자리. 가장자리에서 converge 하면 뭐라 했어요? con은 함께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converge는 어, 합쳐지다. 하나로 합쳐지다는 뜻이야. diverge 하게 되면은 벌어지는 거야. 그래서 분기하다. 오케이, 좋아. 좋았어요. 음. 자, 여기에서 이제 verge, 어, V E R G E에서 G 대신에 뭐를 쓰면은 S를 쓰게 되면 verse야. verse는 무슨 뜻이야? 시야, 시. 음. 그래서 아까 얘기했잖아. recite verse 하면은 뭐야? 시를 암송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야. 이해가시죠? 오케이. 그 다음에 V E R S E에서 S E 대신에 B를 넣게 되면은 무슨 뜻이 된다? 동사란 뜻이 되는 것이다. 오케이. 좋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하루에 한 꼭지씩만 하셔요. 그래도 훌륭하게 여러분들 영어 단어가 돼. 툭 치면은 저는 행동주의를 굉장히 강조하는 사람입니다. 그냥 자극을 줬을 때 그냥 툭 튀어나올 수 있도록, 반응할 수 있도록, 자극에 대한 반응, 자극에 대한 반응. 이 자극에 대해서 반응을 주어서 그대로 튀어나오는 것처럼 하시면은 여러분들 얼마든지 영어 단어를 쉽게 외울 수 있는 것이다. 오케이. 다음 꼭지에 돌아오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